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서포터즈 암쏘헛 2기 빨간 맛의 경우.
윤영?
해리입니다.
요새 신서유기 보셔요, 다들?
아, 그럼요, 보죠.
요새 SNS 핫한데 바로 그 이어폰 끼고 하는 고요 속의 외침이라는 게임을 해보고자 합니다.
아, 해보고 싶었어.
네.
나도 진짜 하고 싶어.
저희가 그런 피자와 관련된 제시어들을 통해서 게임을 진행해보고자 합니다.
1등은 어차피 저인 거 아시죠? 다들?
아, 다 모르는 걸 다 아시나 봐요.
당연하죠. 피자헛 자랑.
1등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꼴등이 오빠인 건 알겠다.
아, 꼴등은
<laughs> 인정, 인정.
바로 시작해볼까요?
네.
시작하기 전에 피자 먼저 시켜야 되지, 우리.
아!
아,
피자부터 시키고 시작합시다.
오케이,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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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안 들려, 진짜 안 들려.
아, 진짜요?
내 목소리도 잘 안 들려.
말.
응.
욕하는 거 아니야? 지금 내 욕하는 거 아니야?
시작!
베이컨 mac and cheese 파스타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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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베이컨
아, 오케이, 오케이. 그거 베이컨, 베이컨.
mac and cheese 파스타.
베이컨 mac and cheese 파스타.
오케이, 오케이.
정답?
빅박스.
어?
빅박스. 빅박스.
빅박스?
<laughs>
아, 이거 내가 피자 먹겠다.
다음에 피자헛 팬 멤버십.
피자헛, 피자헛.
오케이, 피자헛 팬 멤버십.
어.
팬,
팬?
팬,
팬?
팬 멤버십.
팬!
멤버십.
팬!
멤버십.
피자헛 팬!
멤버십.
멤버십! 피자헛 팬 멤버십!
오케이.
시간 많이 안 남았어?
마블 세트.
한 잔, 한 잔씩, 한 잔씩, 한 잔씩.
마.
아?
마.
마, 마, 마.
불.
끝났습니다.
아.
벌써 끝났다고?
세 문제.
세 문제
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
선물이에요.
아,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. 빨리 먹어야 돼, 빨리 먹어야 돼.
진짜 따뜻해요.
빨리 먹어야 돼, 우리.
진짜 안 들려.
어, 진짜. 아.
안 들려. <laughs> 뭐라는지 모르겠어.
시작. 리치 골드 엣지. 리치 골드.
리치골드?
뒤에 엣지, 엣지.
리치골드 했지?
아, 너무 빠른데? 이거 좀 길다. Double garlic steak and shrimp. Double garlic steak.
Double garlic steak?
들리는 거 아니야? And shrimp.
Double garlic steak and shrimp?
아니, 이게 들리는 거 너무 잘하는데? 이거 빌리.
김치?
<laughs> 빌리.
칠리?
딜리, 딜리, 딜.
패스, 패스.
다음 거, 다음 거. 저염도우.
저염도우.
그냥 다 아는데, 피자헛? 빨간 맛. 빨간 맛.
빨간 맛.
아, 시간 이제 끝이야, 끝이야? 아, 네 문제야? 이렇게 잘했는데도 네 문제야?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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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끝? 어, 끝, 끝.
시작. 피자헛 서포터즈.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.
아니, 스피드 퀴즈 아니야!
암쏘.
스피드 퀴즈 아니야! <laughs> 안 들려, 안 들려.
암쏘.
피자헛,
암쏘. 암쏘.
암쏘헛,
Crunch pocket edge. Crunch pocket edge.
크런치,
Pocket.
입을 가리면.
Pocket. Edge.
포켓 엣지,
Double box. Double box.
더블 박스,
잘하는데? 거꾸로 됐어. 그리에르? <laughs> 그리에르? 그.
그,
리.
그 위,
리.
그리, 위, 위, 그 위,
리, 리. 리. <laughs> 에르.
그리에르, 퐁듀
퐁듀 소스. 소스!
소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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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정답. 끝? 되게 빠르네.
아니, 내가 꼴찌야, 그럼?
아, 1등 하신다는 분 원래 이렇게 입을 놀리면 안 됩니다.
아니, 아, 저 진짜 콘샐러드밖에 안 주나요, 진짜로?
원래 이렇게 입을 놀리면 안 됩니다.
언니 피클도 있어요.
아, 진짜 너무 고마워. 너무 좋다, 피클까지. 그치, 피자헛의 피클은 맛있는 그 피클 이름 뭐야?
맞아요.
맞춰봐. 이걸 맞춰야지 1등인 걸로. 이거 둘이 동점이니까 이걸 맞히면 1등인 걸로. 오빠 알아?
알죠?
아, 진짜?
진짜?
알아?
파란색 피클.
어떻게 알아?
파란색 피클.
어떻게 알아?
아, 이거 말도 안 돼.
아니,
한번 드셔보실까요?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여기를 보고 응시도 해줘. CF다, CF다 이거. 피자헛 CF다.
CF 들어온다, 들어온다.
<laughs> 진짜 맛있어요.
맛이 맛있어?
맛있어, 맛있어.
그러니까 묘사를 해주세요. 맛있는 건 당연한 거고.
도우가 쫄깃해가지고,
저염도 역시.
역시.
역시 저염도.
이 고기랑 이 위에 아스파라거스? 이것도 엄청 잘 어울리고 중간중간에 파인애플도 엄청 새콤달콤해가지고 되게 맛이 조화를 잘 이루는 것 같아요.
지금 이 엣지가 바로 겉바 속촉이잖아요. 겉은 바삭, 속은 촉촉.
단짠 단짠.
맛있겠다.
아, 진짜 잘 먹는다.
진짜 맛있겠다. <laughs> 진짜 너무 배고파요.
와.
드세요.
저 순서를 기다리고 있어요. 맛있겠다. 와, 대박이다. 이게 더 맛있어? 둘 중에 고르라면 둘 다 맛있지만.
둘이 같이 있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
아, 완벽한 조합.
네.
시리즈까지.
상상만 하세요.
얄미워. 저기 뿅망치 있는데. <laughs>
진짜 맛있게 먹는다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진짜 따뜻해요. 보이죠?
어우, 김 나는 거 봐.
와, 대박.
안에 치즈가
진짜. 침이 절로 나온다, 진짜.
맛있겠다.
와, 진짜 맛있겠다.
뜨겁나요?
따뜻합니다.
음.
치즈가 나 지금 미국이야. <laughs> 이제 콩샐러드. <laughs>
너무 맛있겠다.
너무 맛있겠다.
양이 많아요.
진짜 많아요. 깊어요, 되게.
진짜 이게 뭐 1,000원이에요? 1,200원.
1,200원.
아, 괜찮다.
1,200원의 행복. 맛이 어떠신가요?
근데 저는 원래부터 약간 시큼한 음식을 좋아하거든요. 약간 피클이나 치킨 뭐 이런 거 엄청 좋아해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
네, 저희가 고요 속의 외침 게임을 하면서 등수가 정해져서 각자의 음식을 먹고 있는데요. 어우, 너무 잘하시는데?
네, 맛있어요.
일부러 꼴찌하신 것 같은데?
행복해요, 저는.
네, 그러면 저희는 계속 맛있는 피자와 파스타 그리고 <laughs> 콘샐러드까지 먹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